이야, 여기 보세요. 볼트 너트 만드는 포마기네 bolt heading machine도 있고 재료부터 가공까지 다 되는 공장이네요. CNC가 돌아가나 했는데 이건 그냥 CNC가 아닙니다. 완전히 자동화된 기술로 탭도 자동으로 내주고 있어요. 제품이 나오자마자 세척까지 자동으로 됩니다. 그 다음엔 바로 hopper로 실려서 파스피더로 올라가네요. 이건 그냥 자동화가 아니라 공정 자체가 살아 움직이는 수준이에요. 가공이 끝난 제품은 자동으로 내려오고 절삭이 바로 이어지더니 심지어 비전 선별기로 제품을 선별까지 해버리네요. 불량, 손댈 틈도 없습니다. 와, 이런 규모의 시스템은 진짜 흔치 않아요. 육안으로 검사까지 끝내버리는 완전 끝장나는 라인이라니. 이건 그냥 공장이 아니라 기술의 예술입니다.